조이가 했거든. 아니, 네가 먼저 끼어들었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마크의 새로운 모드를 가져왔습니다.
조이를 무시하려는 생각은 전혀 없었어.
여기 곡괭이 모양이 보이시죠?
조이가 날 무시하고 있어. 나도 망쳐줘요.
이게 마인크래프트 마스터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어?
나도 나만의 클럽을 만들 거거든.
이게 뭐지?
엠버 공주의 모험여행 클럽. 정말이야?
됐어요. 이 곡괭이를 누르면
둘이 만나서 얘기를 나눠보면 오해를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원하는 걸 부를 수 있습니다.
너무 늦었어. 내가 모험여행 티아라를 열두 개나 주문했거든.
아이고.
어, 내 모험여행 클럽이 조이 클럽보다 백 배는 더 좋을 거야.
저는 시음을 하고요.
예쁜 티아라를 사고 싶단 말이야.
이것만 있으면 생활하기 힘, 쉽습니다.
그 황금 카라가 대단하지는 못하지만 그건 그냥 크기만한 큰일이잖아.
플레이 한번 해보죠.
하지만 엠버의 모험여행 클럽 티아라는 그것보다 훨씬 더 화려하고 예쁘고
아, 옆에 티비 있어가지고 소리가 좀 들릴 텐데요.
나는 다행이다.
뭐 괜찮습니다.
네가 첫 번째 클럽 멤버거든. 어, 고마워 엠버.
음,
그래도 내 클럽이 더 좋.
예, 됐어. 완료되었습니다.
얘들아, 너희들에게 알려줄 이걸 만들었어.
아래 마스터를 눌러서 곡괭이를 누르면 날개가 됩니다.
엠버 공주의 모험여행 클럽에 들어오면 선물을 줄 거야. 모험여행요?
레벨 이 초까지 가능하고요. 아이템 레벨 뭐 아이템에서 인챈트로 가면 원하는 게 있습니다.
이런.
그걸 능력을 키면 와, 날카로운 백, 모든 게 백이 됩니다.
더 들어올 사람 없니?
추가 사기입니다 거의.
나도 클럽을 만들었어. 엠버 모험 지금 내 친구를 빼돌리려는 거야?
추가 추가
아니야. 들어오라고 말한 것뿐이거든. 근데 말이야, 나한테 멋진 아이디어가 있어.
일자 추가 추, 추, 추가
너희들이 만든 클럽을 하나로 합치면 어때? 클럽 이름을 한마음 행복 모험여행 클럽. 정말 근사할 것 같지 않아?
오케이.
엠버의 클럽에 들어가고 싶으면 내 클럽에서 나가주길 바래.
으흠.
조이, 잠깐만. 참고로 알아둬. 오늘 우리 클럽은 역사상 최고의 모험여행을 떠날 거야. 와, 모험여행 티아라도 없는데 역사상 최고의 모험여행이 가능할까? 오늘 갈 곳은 알비니 섬에 있는 다이아몬드 조수성당이야. 와, 정말이야?
얘를 죽이면 약탈이 붙어 있습니다.
알비니 섬까지는 열 개나 달린 수중 객선을 타고 갈 거야.
그래? 양고기가 육십 개나 나옵니다.
여기 말곤 없을걸? 날 무시한 거야? 말로만 들어도 재밌을 것 같아.
오케이. 신기하죠? 마인크래프트 마스터는
내 다이아몬드가 더 갖고 싶었어. 뭐야?
누르면 뭐, 원하는 거 할 수 있습니다.
미안해, 엠버.
여기 플레이어를 누르면 그런 날개가 있습니다.
다이아몬드래. 너랑도 놀아줄게.
무조건 키지 말고 저녁 집주.
넌 첫 번째 멤버였어.
아! 제가 신기한 걸 보여드릴까요?
하지만 나까지 가게 되면 엠버 혼자 남게 될 거야.
후후.
고마워. 어서 가자, 소피아. 우리도 얼른 멋진 모험여행 떠나야 돼.
어흠, 여기 물약이 있습니다.
아, 그렇게 실망할 거 없어, 소피아. 우린 저 고리타분한 조수 웅덩이보다 훨씬 더 멋지고 근사한 곳에 갈 거니까.
음, 이거, 이거, 이거,
어딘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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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합니다.
우리가 갈 곳은 여기야. 알곡에서 바로 위쪽에 있는 노스 미크랜드. 역사상 최고의 별덩이가 관측되었던 곳이야.
오케이. 적용하면
운석이야. 그래, 운석. 어쨌든 다이아몬드보다는 훨씬 낫잖아.
뻥!
다이아몬드는 좀 질렸어.
대박이죠.
그래, 멋진 모험여행이 될 것 같아.
봐봐요.
최고의 모험이 될 거야. 이제 우리는 클럽 멤버를 몇 명만 더 모으면 돼.
이거 하면 너무 빨라집니다.
하지만 모두 조이를 따라가 버렸어.
빠바바바바바바
어, 찾아보면 남은 애들 몇 명은 있을 거야.
떠잉 따다떠잉 떠잉. 나무도 지나갈 수 있는 슈퍼 점프.
그래서 소피아는 마음을 바꾸지 않은 거지, 그지?
아이씨 아이씨 위로 올라가겠어.
맞아. 미안. 난 괜찮아.
아이, 아이, 너무 너무 어지럽니다. 물을 제거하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난 친구들로 가득 찬 소주객선이 있는 걸 내가 꿈꾸던 그대로야. 준비됐어요. 출발해요.
아이고, 물에 빠졌네. 내가 언제 날기를 했어? 어우, 살았다.
이렇게 하면 출발할 거예요.
아이씨. 아이고, 점프. 점프, 점프. 아, 점프, 점프, 점프. 와도. 두두두 점프. 음. 저녁 기줄을 눌러나 보지? 음. 그 다음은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친구, 몬스터? 아, 빠른 건축을 누르시면 switch on을 하고 길이,
이제 너희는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클럽의 공식 멤버야.
길이, 격차 이런 걸 하면 됩니다.
클럽에 들어간다! 클럽에 들어간다!
직육면체, 길이,
엠버의 모험여행 클럽 마찬가지야.
높이
신나, 신나, 신나! 어.
다 오로 하겠습니다.
나 아직 멤버지? 그럼 당연하지, 체디. 자, 어서 운석들 보러 가자.
오케이. 하나, 둘, 아이, 둘, 둘, 안 돼! 오예! 아, 합니다.
준비하세요.
오케이. 어, 구, 옵션. 찾았습니다. 그럼 제가 만약에 나무를 한번 캐보겠습니다. 아이, 빨리 캐져 있대, 씨.
다이아몬드야, 내가 간다.
아, 오케이. 어, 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이걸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어, 줘봐. 아우, 아우.
소피아가 같이 왔다면
뻥. 아이, 아이, 아, 엠.
재밌었을 거야.
그럼 제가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바뀌겠습니다.
뭐 하는 거야?
어쩌나 생존을 창조적으로 바꾸면 크리에이티브로 바꿉니다. 여러분한테 이걸 보여주려고 기대했습니다. 그의 정체는 바로바로 아예 잠깐만, 그 정체는 바로 엔더 드래곤입니다.
내가 잡을 수 있어.
엔더 드래곤을, 엔더 진주는 엔더맨과 같기 때문에 꾹 누르시면 던져집니다. 거기를 이곳으로 순간이동하죠? 제가 방금 저쪽 섬으로 왔죠?
도움을 청해볼게요. 사람들이 사는 마을이 있을지도 몰라요.
뿅!
얘들아, 하지만 덕분에 진짜 모험을 할 수 있게 됐어.
빠샤!
<laughs>
아, 못하네. 첫, 따잉.
저게 뭐지? 뭐가?
야!
대체 뭐지?
지금 장난하냐?
뭐야?
오케이.
근데 아무도 없어. 다들 어디 있지?
하나, 둘, 셋.
맞아. 모두 섬에 있어.
하나, 둘,
그래야 되겠니?
셋.
엠버, 조이가 위험해. 그리고 다른 친구들.
하나, 둘, 셋.
안 좋은 조이를 도와준다면 훨씬 훌륭한
하나, 둘, 셋.
알았어. 도와줄게.
오케이. 엔더의 눈 대신 엔더의 진주를 넣, 아, 엔더의 눈을 넣어줍니다. 엔더의 눈을 밖에서 차근차근 넣어줍니다. 아우, 아우, 아우. 오케이. 이러면서 다 봐줍니다. 어허. 으짜, 으짜, 으짜. 됐습니다. 됐어, 이제요. 하나, 둘, 셋. 엔더 드래곤 포탈! 기대. 두근두근 엔더 드래곤.
너희들 여기까지 무슨 일이야? 걱정 마. 네 클럽에 들어가려고 온 거 아니니까.
오케이.
열기구를 보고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서. 어, 고마워. 근데 마차에
오케이.
다 못할 겁니다. 왕실 마차는 다섯 명만 탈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바퀴를 고치기 전까지는 아무데도 갈 수가 없어요.
음.
음, 혹시 누구
아, 배터리 부족인데. 어, 어쩔 수가 없군요.
너 열기구까지 데려다주면
어. 오, super power, wow.
널 저 말에 태워서 데려다줄게.
오케이. 엔더드래곤은 일반 애들보다 체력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럼 나도 네가? 날 도와주겠다고?
저걸
그래, 도와줘야 할 것 같아. 고마워.
이거는 만지면 폭발하는 겁니다. 조심해서 깨야 되고요. 드래곤과 선이 이어진 거 보셨죠? 그거는 바로 드래곤과 선이 넘어지면서 체력을 회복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걸 뿌, 체력이 줄이 연결되어 있을 때 이걸 깨트리면 그 공에, 아니, 드래곤에게 데미지가 갑니다. 그러니까 다 터뜨리고 오케이! 안 이렇게 차례차례 합니다.
이것만 매달면 돼.
아우, 아우, 아우. 앞으로 사용할 전용 스킨입니다. 아, 예전에 죄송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알렉스, 알렉스 스킨을 썼죠? 죄송합니다. 오케이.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저절로 제가 날아 돌아옵니다. 왜 안 와? 확 저격해버리고 싶다. 아! 아예! 에헤, 에헤, 안 돼! 한 방, 한 방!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가버렸네. 이번에는 무서운 작전을 짤 것이야. 바로 티엔티. 불 붙이기, 때리기, 때리기.
아주 많은데?
맞아. 역시 힘입니다. 죽어놓은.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어, 우리 망했어. 좀 이따 돌아와. 성공한 거야? 해낼 줄 알았어.
꽝꽝꽝꽝꽝. 아, 엔더드래곤 죽을 때 멋있죠. 와, 경험치가 우수수 쏟아집니다.
좋게 깻목 만들 나무를 구했습니다. 바퀴도 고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룡의 알이 나타납니다.
아주 완벽해요.
그냥 갖다 두죠 뭐.
다이아몬드 조수옥
엔딩입니다. 엔더드래곤은 죽인 건 아주 힘들지만 깼다고 축하해주는 겁니다. 인사하지만 건너뛰겠습니다.
못하게 해서 미안해. 난 솔직히 겁이 났어. 네가 들어오면 아무도 나한테 관심을 안 가져줄까 봐.
체력을 표현하는 겁니다.
어, 나라도 그랬을 거야. 그날 내가 무례했다면 미안해. 그랬어. 그렇다면 사과할게. 아, 괜찮아. 그럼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엔더드래곤과 마스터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마인크래프트 마스터 꼭 깔아보시기 바랍니다.
나한테 다 좋은 생각
그럼 저는 이만 안녕.
합치면 어때? 내가 바라던 거야.